거지가 준 300냥. 날이 저물어서 암행어사가 외딴 주방에 들었어요.
하룻밤 묵어 갈 테니 밥 한 상 차려주시오.
방 안에는 웬 거지가 팔다리 쭉 뻗고 누워 있었죠.
여보시오, 저녁이나 먹고 누운 거요.
난 돈 없어서 밥을 못 먹어.
어사는 밥 한 상을 더 차려오겠어요. 다음날 아침밥까지 잘 얻어먹고는 어사한테 말했어요.
가만 보니 댁이나 나나 신세가 비슷한데 심심치 않게 말동무하며 같이 다닐 텐가.
어사는 껄껄 웃으며 그러자고 했죠. 하루는 한 마을에 이르렀는데 갑자기 소나기가 쏟아졌어요. 거지는 어사를 이끌고 큰 기와집으로 들어가지 뭐예요.
지금 이 집에 세 사람이 죽게 됐어. 사람 살리려면 지금 당장 멍석 깔고 큰 소리로 울어.
사람 목숨이 달렸다니 어쩌겠어요? 바로 멍석을 깔고 아이고 아이고 소리내 울었죠. 이 집 아저씨는 머슴 둘이랑 뒷산에 가 있었어요. 어머니가 언제 돌아가실지 몰라서 관을 만들어 두려고 나무하러 갔던 거죠. 셋이 큰 바위 밑에서 소나기를 피하고 있는데 갑자기 울음소리가 들리지 않겠어요? 아저씨는 어머니가 돌아가셨구나 싶었죠.
큰일 났다. 어서 돌아가자.
바로 그때 뒤에서 쿵 하고 바위가 무너져 내렸어요. 까딱하면 셋 다 바위에 깔려서 죽을 뻔했던 거예요.
아이고, 이 은혜 어찌 갚으면 좋겠소.
거지는 더더 말고 돈 100냥만 달라고 했지요. 돈 100냥을 받아서는 어사한테 줬어요.
꼭 쓸 데가 있을 테니 잘 넣어둬.
하루는 어떤 마을을 지나는데 거지가 또 큰 기와집으로 들어가는 거예요. 온 식구가 울고불고 야단이 났어요. 귀한 7대 독자 아들이 갑자기 다 죽게 되었대요.
어디 한번 보자. 아이 손목에 실을 매어서 끝에 머리 줘봐.
거지가 뭘 알겠나 싶어서 아이 아버지는 나무 토막에다 실을 메어줬죠.
에이, 이게 뭐야? 누가 나무 토막에 실을 매오랬나?
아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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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용한 의원님을 몰라봤습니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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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아이 아버지는 얼른 아이 손목에 실을 메어다 줬죠. 거지는 실끝을 쓱 만져보더니 말을 했어요.
뭐, 별것도 아니네. 저 벽에서 흙이나 한 줌 떼어와봐.
거지는 흙을 뭉쳐서 동글동글 환약을 세알비졌죠. 나머지 하나를 먹이자 아이는 벌떡 나와서 뛰어놀았어요.
아이고, 아이고, 이 은혜 어찌 갚으면 좋겠습니까?
거지는 또 백냥만 달라고 해서는 어사한테 맡겼어요.
꼭 쓸 데가 있을 테니 잘 넣어둬.
하루는 산비탈을 지나는데 사람들이 웅성웅성 모여있는 거예요.
무슨 일입니까? 아, 여기가 명당자리라고 해서 아버님 묘를 썼는데 자꾸 나쁜 일만 일어나는 거요. 그래서 묘를 다른 곳으로 옮기려고요.
에이, 관도 없는데 옮기기 뭘 옮겨.
무덤에 관이 없다고 하니 난리가 났어요.
여기 관이 있으면 내 목을 베고, 관이 없으면 나한테 백냥을 줘.
거지는 떡하니 4개까지 걸지 뭐예요? 선비는 화가 잔뜩 나서 무덤을 파괴했어요. 그런데 말이에요. 정말 무덤 안이 텅 비어있는 거예요.
아이고, 제발 저희 아버님 관을 찾아주시오.
선비는 거지한테 간청을 했어요.
30걸음 뒤로 가서 땅을 파.
그랬더니 정말 거지 말대로 그 자리에서 관이 나오지 뭐예요.
그 자리가 바로 명당 자리니 거기 묘를 쓰시게나.
어휴, 이 은혜 어찌 갚으면 좋겠소.
거지는 아까 말한 돈 100냥만 달라고 해서는 어사한테 맡겼어요.
꼭 쓸 데가 있을 테니 잘 넣어둬.
어사와 거지는 다시 길을 떠났어요.
나는 이만 떠날 테야. 대건 이 길로 쭉 가. 가다 보면 사람을 만날 거야.
어사는 거지와 헤어지고 거지가 가란 대로 걸어갔죠. 한참을 가다 보니 고갯마루에 장승이 나타났어요. 장승 앞에 웬 처녀가 엎드려서 애타게 빌고 있었지요. 비나이다, 비나이다, 제발 아버지 살려주세요. 처녀 아버지는 관가에서 일하는 심부름꾼인데 어쩌다가 나랏돈 300냥을 잃어버렸어요. 내일까지 그 돈을 못 구하면 큰 벌을 받는다고요.
어라, 돈 300냥이 쓰일 때가 있다더니.
어사는 고개를 끄덕이고는 처녀한테 300냥을 건네주었어요.
아무 걱정 말고 이 돈으로 아버지 목숨을 구하시오.
그러고 나서 고개를 들어보니 어? 눈이 왕방울만한 장승이 핑그레 웃는 것 같았어요. 그 장승 어디서 많이 본 얼굴 같지 않아요?